안녕하세요. 캘리닥 내과의사 장지훈입니다. 제 영상들은 대부분 제 환자분들께서 평소에 가지고 계셨던 궁금한 점이나 오해하시고 계셨던 부분들, 그리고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위해서 챙기셔야 했던 것들을 주치의로서 다룬 내용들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최신 의학 정보를 저명한 의학 논문에 비추어서 여러분들과 공유함으로써 여러분께서 자신을 위한 혹은 가족을 위한 건강에 관련된 선택을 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환자분들 중에 우유에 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던 분이 생각이 나서 우유에 관한 수많은 연구 결과들을 정리해 놓은 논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논문은 제가 정말 자주 소개하죠. 정말 의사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가장 신뢰하는 의학 잡지 중 하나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 이라는 의학 논문 잡지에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에 출간된 리뷰 논문입니다. 리뷰 논문이라는 것은요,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 논문들의 결과를 종합해서 정리해 놓은 정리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목은 우유와 건강입니다. 먼저 우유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과 같이 모유, whole milk라고 하는 전유, 무지방 우유, 그리고 체다치즈의 성분들을 분석해 놓은 표가 있는데요. 얼핏 봐도 여러 가지 우리 몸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보이죠. 이 우유는 사명이 키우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포함해서 포유류는 대부분 태어나서 우유를 먹고 자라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필수 영양소들이 다 들어있고요. 단백 동화 호르몬이나 성장 호르몬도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소가 임신한 때에도 계속 우유를 받아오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렸을 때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유 먹어야 키 큰다. 맞는 말입니다. 확실하게 우유에 딱 어떤 성분이 키를 크게 하는지는 밝혀지진 않았지만 아마 그 안에 있는 여러 아미노산들이 성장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키를 크게 하는 것일 것이다 라는 가설이 유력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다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유가 키를 크게 해주고 큰 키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은 것과 관계는 있지만 대신 암이나 고관절 골절, 폐에 흐르는 혈관이 막히는 폐색전증의 위험이 높아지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밝혀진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도 들어보셨죠? 우유를 먹어야 뼈가 튼튼해져서 잘 안 부러진다고. 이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더 많습니다. 여러 연구들을 정리했을 때 유제품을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골절을 예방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나라별로 조사를 해봤는데요. 우유 소비가 많은 나라에서 고관절 골절이 더 많이 일어났고요. 반대로 우유 소비가 적은 나라에서는 고관절 골절이 적다고 보고된 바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비타민 D라든지 인종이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해 볼 것이 많기 때문에 이제 논란도 있긴 하지만 더 이상 우유를 먹어야 뼈가 튼튼해진다 라는 사실은 절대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칼슘의 하루 권장량을 여쭤보시는 환자분들도 꽤 많으신데요. 이제 이것에 관련된 연구들이 하나같이 이제 대부분 그 기간이 일 년 이하로 짧기 때문에 그 연구들을 장기간의 해결책으로 신뢰하기는 조금 타당하지 않아요. 어른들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어린이에게 권장량은 또 딜레마가 조금 있습니다. 칼슘 하루 권장량이 미국은 천 밀리그램, 영국은 오백 밀리그램으로 두 배나 차이날 정도로 권장량이 다르다고 하니까 그 권장량이라는 것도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칼슘만의 양은 골밀도와 관계가 없다는 결과가 지배적이기 때문인데요. 다만 우유에 들어있는 phosphorus, 즉 인이나 다른 단백질이 골밀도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유 자체가 뼈 건강에 필요 없다라는 거는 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몸무게와 비만에 관해서는요, 저지방 우유를 마셔야 전유보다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이다라고 말하지만 연구 결과로는 저지방 우유가 딱히 전유보다 몸무게를 줄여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요거트는 이제 비만 방지에 유리하다는 결과가 있는데요. 그 연구에서도조차 이제 보통 요거트를 자주 먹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이 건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어린이 연구에서는 오히려 저지방 우유를 마신 아이들이 전유나 이 퍼센트 지방 우유를 마신 아이들보다 비엠아이가 더 높아졌다. 즉 키에 비해 살이 더 쪘다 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지방이 덜 들어가니까 살이 덜 찔 것 같은데 실제로 우리 몸 안에서 영양소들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대사되는 과정을 거친 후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우유와 알러지에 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몇몇 논문들에서는 우유 소비가 아토피를 악화시키고 나중에 천식이나 습진, 음식 알러지 등을 더 잘 유발하게 될 수도 있다고 결론을 내린 연구들이 있기는 한데 이 부분도 논란이 조금 있어요. 십 년 이상 동안 우유 대신에 가수분해된 단백질 가루를 섭취했던 아기들에게서 알러지가 덜 발생했다는 결과도 존재하긴 해요. 또한 원래부터 천식이 있었다면 우유로 인해서 더 악화될 수도 있다는 보고도 존재하긴 합니다. 하지만 전부 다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유가 암과 전체 사망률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 특정 암과 관련성이 높다고 나와 있어요. 유방암, 전립선암, 그리고 호르몬 치료를 받지 않은 폐경 후 여성에서의 자궁 내막암에서 위험도가 높아질 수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그런데 난소암은 관련이 있지 않다고도 드러나기도 했고요. 전체 사망률은 아무래도 심혈관계 질환이 관련이 가장 깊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연구 결과가 비슷한데요. 유제품의 소비 자체가 전체 사망률과는 관련이 없는데 유제품 안에 단백질로만 사망률을 비교했을 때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로 인한 사망률이 붉은 고기나 계란의 그것보다는 조금 낮았고요. 가공 처리하지 않은 붉은 고기나 생선, 가금류랑은 비슷했지만 식물 원료로 만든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보다는 사망률이 높았었습니다. 즉, 콩, 레듐, 병아리콩, 견과류, 씨앗류, 렌틸 등에서 추출한 단백질을 섭취한 때가 사망률이 가장 낮았었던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많이 듣던 이야기지만 어른들의 경우에는요, 우유를 많이 마신다고 해서 골절이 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이의 경우는 아직 뭐라고 결정내기에는 연구가 조금 부족하고요. 우유의 양면으로는 이제 키가 크도록 잘 자라게는 도와주지만 동시에 골절 위험을 높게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암의 위험도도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유의 권장량은 딱 이렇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영양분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유제품의 부정적인 효과 때문에 걱정이 된다면 다른 음식으로 충분히 대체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칼슘의 경우에는요, 케일, 브로콜리, 두부, 견과류, 콩류 등이 있고요. 비타민 D의 경우는 간단하게 보조제가 있죠. 가성비도 보통 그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최신 연구 결과들의 종합으로 우유에 대한 여러 가지 사실들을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여기저기서 들어온 말들이 꼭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계속해서 그 사실들은 업데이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